안녕하세요, 동영박사입니다. 어, 우리가 세수공 수련을 하면은 꽈추가 이제 커져요. 커지는 게 잡아당기니까 견인력에 의해서 늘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스윙이나 와이드 스쿼트를 하면서 이제 그 잡아당겨져 있는 그, 그것이 오래되면서 아, 두꺼워지기도 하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성, 어, 꽈추가 이제 그 수술 없이 커지기는 하는데, 이제 그게 우리 수련의 모든 것이냐, 그거는 음, 한 열 가지 중에 한 가지 그냥 혜택이 오는, 아, 그렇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겉에다가 이제 그 성, 어, 꽈추에다가 그것을 매달고, 어, 단련을 하는 수련이지만은, 아, 그래서 이제 커지, 커지지만은, 어, 겉에 그것을 달고, 어, 단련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속이 단련되는 안으로, 그래서 내공 수련이고 그러한 수련입니다. 그래서 성기가 꽈추가, 꽈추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 이제 끈을 뭐, 어, 꽈추에만 달기도 하고 꽈추하고 알하고 같이 달고 하기도 하고 해서 이게 잡아당겨지면서 이, 이쪽에 해면체도 늘어나고 안에 있는 뿌리근도 나와서 이게 커지지만은 커져요. 커지는데 이게 잡아당김으로 인해서 이, 이 뒤에 있는 비씨근과 피씨근, 피씨근이 단련이 돼요. 그럼 이게 성, 성에 관계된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발기력, 강직도, 어, 사정조절 이런 거에 영향을 미쳐요. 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는 제 영상에도 많지만 앞으로도 계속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성적 능력이 좋아진단 말이에요. 이게, 어, 꽈추만 커지는 거는 단편적인 것이고, 그것만 너무 추구하는 것은 사실은, 어, 한 단면만 보는 것이고, 그거보다 훨씬 더 좋은 혜택이 뒤에 있다는 것이죠. 안쪽에. 그래서 이제 그 발기력, 강직도, 사정조절 이런 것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올라가면은, 음, 이 코어근 자체가 전체가 단련이 되고, 내장근이, 내장근이 잡아당기면서 이 위에 이제 뭐 전립선, 전립선도 좋아지고, 그 위에 방광, 방광 위에 콩팥, 콩팥 옆에 간, 심장 이런 것들이 잡아당겨지면서 내장을, 어, 그 파동으로 인해서 단련시킬 수 있는 그런 운동은 우리 수련이 거의, 어, 유일한 수련이라고 어, 생각하거든요. 뭐 파장체로 배를 두들긴다고 해도 물론 효과가 있지만은, 아, 이렇게 잡아당겨서 이 무게로 인해서 이 안에 있는 내장, 내장들도 움직이면 다 그 안에 다 근이 움직일 수 있는 어떤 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근을 잡아당기면서, 어, 자극을 줘서 내장 위쪽으로 더, 더 나아가서는 이게 무게가 백 킬로그램 이상을 가게 되면은 심장 위, 그 다음에 이제 머리까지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정신력, 그 다음에 긍정적인 사고, 아, 그러한 것들, 호흡, 이러한 것도 여러 가지가 다 좋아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수련이 옛날에 이제 인도에서 수도자들 그런 분들이 골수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한, 한 것이고, 어, 달마대사가 그것을 이제 인도 사람이 소림사로 올 때 그것을 가져와서, 아, 이것을 뭐 성기 키우는 운동으로 가져왔겠습니까? 그게 아니라 골수를 튼튼히 하고 몸을 튼튼히 하는 내공수련으로 가져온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처음에 이제 세수공을 해서 한 일 년 정도는 이제 사실은 꽈추, 꽈추 크기가 커지는 거에 아, 상당히 신경을 쓰고 하기 때문에, 아, 저 또한 이제 그거에 이제 좀 많이 몰입을 했었어요. 했었지만은 일 년 지난 다음에 수련이 깊이가 더해가니까 몸이 변화, 안쪽에 몸이 변화가 되는 것이, 어, 표현 못하는 그것이 감지가 되고, 그런 안쪽에 변화되는 건강한 변화, 그것에 의해서, 어, 계속 수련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어, 저는 이제 에너지감도 느끼게 되고, 그 다음에, 음, 생각도 굉장히, 생각도 굉장히 깊숙하게, 어, 하게 돼서, 어, 원래 이제, 음, 풀지 못했던 숙제들 있잖아요. 그 정, 정신적인 고뇌, 아, 그런 고민들 이런 것들도, 아, 왜 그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명상을 하면서 알게 되는 거죠. 스스로 약간 그래서 약간 도인, 도인화 되는 느낌도 들어요. 근데 그게 이제 고리타분한 그것이 아니라 살아가는데 굉장히 원동력이 되는 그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건강해지고, 그 다음에 정신적으로는 맑아지고, 이 건강해지, 건강해지는 것이 온몸의 세포가 다 원활하게 돌아가면서 살아나면서 그런 뭐 지구력이 좋아지는 그런 거하고 그 개념이 달라요. 굉장히 사람이 젊어지면서 막 그냥 에너지가 넘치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고, 어, 물론 사정, 사정조절이니, 그 다음에 이제, 어, 발기력이니 강직도니, 어, 지속력 뭐 이런 거는 뭐 그냥 좋아집니다. 좋아지는데 너무 이제 성기 크는 거에 너무 거기에 이제 집중해서 보실 필요는, 그렇게 보는 것은 약간 시야가 좁게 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물론 그, 어, 꽈추가 이제 커지는 그거에, 아, 몰입할 수밖에 없죠. 없지만은, 아, 그 외에 이제 부수적인 게 훨씬 더 크니까 나중에 가면 목적을 두시고 그렇게 수련하시게 될 것이고, 아, 그것을 다, 어, 수련을 하시, 하시면서 그것을, 어, 쟁취하시기 바랍니다.